축하합니다.
예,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제가 엊그제 백신 이 차 주사를 맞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 지-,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그 이 년, 이 년이 아니죠. 그 한 오 년 넘게 동문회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이득원 회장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성화 동문회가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그 든든한 뒷받침이 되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취임사를 제가 간단하게 좀 적긴 했습니다. 그래서 취임사를, 어, 읽어드리는 것으로 이게 제 취임 인사는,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참 부모님을 모시고 일생 동안 제물된 입장에서 뜻길을 걸어오신 우리 성화 동문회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섭리적으로 중요한 이때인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막중한 자리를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도 있습니다만 대단히 좀 두렵고 무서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득원 회장님과 선배님들 몇몇 분들로부터 이제 차기 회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많이 망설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득원 회장님하고 저하고 그 성화 기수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많은 선배님들이 이 중간에 계신데 제가 이 자리에 서면 될까라는 마음이 좀 앞섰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신앙을 해오면서 그리고 배우고 알아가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한 개인이 잘나고 못남에 의해서 어떤 인사가 이루어지거나 어떤 임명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 부모님의 섭리적 흐름에 따라서 어떤 자리에 가게 되고 그 어떤 역할을 맡게 된다, 이렇게 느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공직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쩌면 지금 시기는 많은 변화와 변혁의 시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어려움들도 앞에 놓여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외적으로는 코로나십구라는 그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사회적 혼란이 많이 있었고, 어, 요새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혼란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것들로 인해서 저희가 에이아이라는 것들과 그 빅데이터라는 것들을 그동안 접하지 못하고 있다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있었던 것들을 적응해 나가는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적으로는 참어머님, 참어머님을 중심으로 신통일 한국, 신통일 세계를 만들어가는 아주 중차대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세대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새로워지고 또 변화한다면, 또 그리고 하늘이 역사하신다면 우리가 이런 혼란스러운, 혼돈스러운 세상에서 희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존경하는 선배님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성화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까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 어머님께서 예전에 해주신 말씀이 잠깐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님께서 회개, 회개와 감사의 신앙으로 초창기 정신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그 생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화 동문회가 이 말씀에 기초해서 교회와 함께 끊임없이 원리를 중심으로 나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월식, 원리 말씀을 중심으로 교회를 부흥시키는 동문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문회 회원분들과 함께 교회에서 성화 학생들을 올바르게 키우고 동문회로 다, 다시 이끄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게 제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에서만 나오는 그냥 미사, 미사어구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생활 속에서 말씀이 실천되는 삶을 만들어가는 선배님들, 그 모습을 본받아가는 후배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과분한 자리에 지금 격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게 돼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감사도 드려야 되겠고 부끄러운 마음도 많습니다. 그래서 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성화라는 이름으로, 성화 총동문회라는 이름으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모시고 특히 참 어머님을 중심하고 이 어려운 시기에 함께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통일 한국과 신통일 세계 그 안착을 위해서 우리 동문회가 앞장서서 나가기를 저는 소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큰 어머님께서 그리시는 큰 그림에 우리 동문회가 하나의 일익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맡기를 바라면서 어, 취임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